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듣고 왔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90일을 달성하는데요. 패키지가 또 나왔기 때문에 용반 6짜리는 무조건 나오고, 신화 변신을 가기 위해서 꾸역꾸역 이렇게 90일을 찍은 게 참 감회가 새롭긴 합니다. 여기 딱 우라칸 자리 비워놨습니다. 우라칸 자리 딱 비워놨어요. 꽝! 이번 달에 이제 한수빈 캐릭 이제 끝나요. 500 내면 5개월 동안 한 달에 500씩이었고 패키지 이리저리 사고 한 5천 넘게 쓴 것 같아. 5천은 넘게 쓴 것 같은데 그 5천 넘게 쓴 게 내가 봤을 때 이번에 신스를 하나 준 것 같아요. 이 신스 값이 한 5천만 원 정도 한다 하더라고. 전설을 제가 총 한 40에서 50트 정도는 했을 거야. 딱 두 번 성공했어요. 변신 한 번, 선물 한 번. 90일 기운을 좀 받아가지고 신화 변신이랑 나머지 이런 좀 빵꾸를 좀 뽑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반지를 제작 가능하죠. 6반지 20만 개 들어갑니다. 제작을 하게 되고요. 20만 개 진짜 힘들게 모았습니다. 이거를 뽑고 바로 일반 제작. 드디어 <laughs> 반짝이지 않던 반지가 축으로 됩니다. 남들은, 형님들은 7용반, 7용반이지만 나한테는 정말 크다 이 말이에요. 받는 물리 데미지 감소. 그러면 쓰면서 상대방을 때려야겠네. 이동 중에 일반 공격 활성화, 이속 증가, 충돌 무시 이동. 아, 충돌 무시가 좋네. 몹을 관통한다는 거잖아. 둔화랑 피격 delay 무시? 그러니까 이제 이속이나 이런 게 안 느려진다는 건가? 범인의 대상에게 둔화 및 효과 및 번개 표식 부여. 이건 진짜 좋네. 야, 번개 표식 부여는 진짜 좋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캐릭을 사실 때 신화 변신을 살 거예요? 아니면 이신스를 살 거예요? 아, 무조건 이신스 산다고? 신화 스킬은 이게 천장이 없다 보니까 얼마가 들어갈지 모른다고 하잖아. 신변으로 깡통이면 조리돌림이 더 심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이제 전설템, 유니크 스킬에 전설템만 조금 있으면 너무 좋지. 91을 찍게 됩니다. 우리 시청자 형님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99.99 91레벨 달성!
91 보상 데스나이트 스킬북 은총의 두루마리까지. 아, 우라칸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독고가 미쳤어. 이 실수라니. 와, 오메, 완전히 막 살아있는데, 어? 요것도 받아서 확정. 힘1, 근댐 원댐 1, 마방 5, PVP 리덕 1, 원추 3, 그리고 다이애나 요것도 리덕 1, 원회피 1, 마방 5, 근회피 무시 1. 자, 일단은 패키지를 좀 진행해보기 앞서 호칭 불멸자. 어메, 미치겠구만. 아, 시원시원하게 해야지. 형들 오래 기다리셨는데. 자, 우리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패키지에서 좀 잘 나와줘야 신화 도전을 할 수 있거든요. 금빛 블레이즈. 합성에서 잘 나오면 전설 2트고 안 나오면은 전설 1트는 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 패키지에서 또 판까지. 와, 2장 중복! 커츠 2개! 하나만. 그렇지! 이러면 전설 2트다.
Give me a black motorcycle, give me playback on a vinyl and some cheap aviators from 65. Give me snakeskin boots, skull swaying like a noose, and I'll be clinging to the back of this Indian bike.
첫 번째 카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Brass rings in the center and a wind with the red sunset going down.
제발. 그렇지! 이게 무슨 일이야!
Goes, and I'm addicted to his leather and smoke. Give me a black motorcycle, give me playback on a vinyl and some cheap aviators from 65. Give Me snakeskin boots go swaying like a noose, and I'll be clinging to the back of this Indian bike. He is my nicotine, I'm his desert queen. Worn out bandana tied around my neck. Call it Bonnie and Clyde, a modern day ride or die. And I'm convicted, 25 to life. Give me a black motorcycle, give me playback on a vinyl and some cheap aviators from 65. Give me snakeskin boots, go swaying like a noose, and I'll be clinging to the back of this Indian bike.
아, 나 지금 몸이 막 떨린다.
Give me a black motorcycle.
신화변신 투신스 본주님을 뵙습니다.
저한테는 큰 도전입니다, 여러분들. 예, 저한테는 정말 큰 도전이고, 현재 신화도전 2번 했습니다. 남자는 또 3, 3번 아니겠습니까?
We damn sure know where we've been, but we don't know where we're going. We damn sure know.
너무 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도 하고 싶고, 솔직히 신화 변신 우천 형님도 뽑으셨고 수암형도 뽑으셨고 뭐 도구 형님이야 당연히 뽑으셨겠지만 그 다음은 제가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3, 2, 1. 택진 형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신화 제발! 제발! 개씨! 아우 씨.
Give me a black motorcycle, give me playback on a vinyl and some cheap aviators from 65. Give me snakeskin boots, go swaying like a noose, and I'll be clinging to the back of this Indian bike. Brass rings in the center and a wind with a red sunset going down.
좋은 도전이었다. 씨발.
There's no lines on a
신화도전까지 달질이 나와서 도전했는데 아쉽게도 신화도전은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 독고다이는 끝까지 도전하는 자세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캐릭이 약하지만 점점 더 캐릭이 강해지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 형님들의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신화 도전해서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응원해주신 우리 시청자님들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웃지 마라. 왜 이렇게 웃어서 하노? 이게 개그 콘서트가! 웃지 마라 했다.